나는 고장난 세상을 복구하는 권장군 컴퓨터이다. 나는 어떤 사람일까요?
세상에는 중고도 있고 새 것도 있지요. 아는 사람은 중고 사서 금값 되지만 나머지 사람은 중고 사서 똥값 되지요. 금값 되게 하려면 전문가 돼야 합니다.
빠르게 지나가는 컴퓨터 부품, 불 켜지는 메인보드, 손이 빠르게 케이블을 정리하는 장면. 나는 고장난 세상을 다시 움직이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아이 세븐 노트북인데 요거 지금 액정은 나갔어요. 그럼 제가 메모리 부품 끼고 에스에스디 하드에다가 윈도우 십 깔고 어, 중고로 판매할 건데 세컨 모니터를 붙이면은 화면이 작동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노트북을 본체 모니, 모니터는 따로 붙여가지고 컴퓨터처럼 사용하시면 되죠. 이 모니터에 지금 연결된 화면이 요거예요. 그래서 요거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액정이 나간 거죠. 이렇게 모니터를 붙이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의 능력 속에 숨은 재능 폭발. 누구나 멈춘다고 말할 때 저는 해답을 찾아냅니다.
안녕하세요. 컴퓨터 수리기사 권장군 권순신 입니다. 요거 지금 어, 컴퓨터가 작동을 자꾸 오류시켜서 이렇게 점검해 봤는데 이게 도중에 메모리 팔 기가가 메인보드에 두 개 들어가 있잖아요. 이거 디디알 포거든요. 그게 하나는 디디알 포 팔 기가 하나 이쪽 거, 그리고 기존의 게 에, 기존의 게 요 디디알 포 팔 기가인데 요게 나갔습니다. 그래서 사 기가 하나 제 거 일단 끼워놓고 테스트한 거고, 요 씨피유 거고, 요게 그래픽 짜리인데 기존의 거는 칠오공 티아이예요. 칠오공 티아이 그래픽카드는 좀 발로란트나 뭐 피파 온라인 같은 거 하우브로 돌아가긴 하는데 원활히 돌아가려면 지포스 일육육공은 돼야 되는데 지금 그래픽카드 일육육공이 가격이 엄청 높아요. 십팔만 원 정도 해요. 그러니까 총 여기 수리비 십삼만 원에 십팔만 원 플러스 할 건지, 아니면 그래픽카드는 포기하고 그냥 십삼만 원에 할 건지 결정해 주시면은 컴퓨터는 요렇게 제가 윈도우 십일로 해서 세팅을 해 드릴게요.
숨어있는 오류 하나도 놓치지 않는 저만의 특별한 기술로 메모리 교체, 에스에스디 장착, 써멀 재도포, 비아이오에스 오류 해결. 저의 능력은 단순한 수리가 아닙니다. 고객의 시간을 지키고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도움, 연결, 신뢰의 기술입니다. 웃으며 고맙다는 손.